긴급속보, 한국, 핵개발 사실상 완료, 일본 정부 반발. 한국이 핵무기를 자체 보유하려 한다면 미국이 정치적으로 지원해야 한다는 주장이 미 학계에서 나왔다. 제니퍼 린드, 데릴 플레스 다트머스대 교수는 7일자 워싱턴 포스트, WP에 실린 한국이 자체 핵폭탄을 만들어야 하는가? 라는 제목의 기고문에서 이런 주장을 내놨다. 이들 두 교수는 국제정치와 핵 분야에서 각각 저서를 낸 이들이다. 이들은 기고문에서 현 시점이 미국과 한국 간 동맹을 보다 강화해야 하는 때라고 지적했다. 미국은 아프가니스탄 철군으로 영원한 전쟁을 끝내고 아시아로 전략적 관심을 옮기고 북한에서는 점점 핵위협이 고조되는 시점이어서다. 이들은 증가하는 북한의 핵위협은 비핵화와 억지라는 한미 공동의 관심에 더욱 동력을 줘야 한다. 라며 언뜻 보기에는 한국과 미국을 함께 붙드는 유대는 끈끈하게 보인다 라고 평가했다. 그러나 실은 한미동맹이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게 이들의 지적이다. 이들은 한미동맹을 구할 유일한 방법은 한국이 워싱턴 정가에서는 대개 생각할 수 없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라고 했다. 이 유일한 방법으로 필자들이 거론한 게 독립적인 핵무기 개발이다. 전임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시절 양국 관계가 확실히 손상을 입었다는 게 이들의 진단이다. 특히 이들은 문제의 근원으로 중국의 부상과 북한의 점점 더 정교해지는 핵 역량을 꼽았다. 필자들은 중국의 부상은 한국과 미국 간 외교정책 우선순위에 균열을 일으켰다. 라며 중국의 세력 확대 관리는 미국의 우선적 국가 안보 목표가 됐다. 중국의 부상에 대항하는 비용과 위험이 커지면서 미국은 점점 더 동맹이 이 노력에 동참할 것을 기대한다. 라고 설명했다. 하지만 한국이 이런 노력에 좀처럼 동참하지 않는다는 게 이들의 시각이다. 한국 입장에서는 미국과의 동맹을 주로 북한 문제 중심으로 생각한다는 것이다. 필자들은 아울러 한국이 중국 견제 노력에 동참하면 1순위 무역 파트너인 중국과의 관계에 독이 될 수 있다고 진단했다. 이들은 같은 맥락에서 중국을 불쾌하게 하는 데 대한 두려움이 미국이 이끄는 인도, 호주, 일본과의 연합체인 쿼드 합류를 한국이 꺼리는 이유를 설명해준다 라고 덧붙였다. 미국이 동아시아에서 어떤 행보를 취하든 한국 입장에서는 결국 중국이 영원히 이웃국이라는 것이다. 이들은 이어 두 번째 경향이 상황을 더욱 악화한다. 라며 북한에 갈수록 정교해지는 핵 역량을 꼽았다.
필자들은 북한은 고성능 열핵폭탄과 이를 미국 대륙까지 나를 수 있는 미사일 개발에 큰 진전을 이뤘다 라고 평가했다. 이어 이런 경향이 동맹에도 변화를 줬다며 이제 한국에서의 분쟁의 비용은 미국에도 정말 파멸적일 수 있다 라고 했다. 전쟁이 발발할 경우 북한이 교착 상태를 끝내기 위해 핵을 사용할 유인이 있고 이에 미국이 보복할 경우 미국의 국토가 목표가 되리라는 것이다. 필자들은 한반도에서의 전쟁이 미국의 정치, 경제, 사회적 혼란을 일으키는 상황을 미국 국민들이 받아들이기 어렵다며 그 결과 동맹은 신뢰 문제에 직면하게 됐다라고 지적했다. 한국이 방위면에서 미국에 의존할 수 있을지 장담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이와 관련해 1950년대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 상황도 소개됐다. 소련의 핵무기가 미 본토의 위협이 될 경우 미국에 의존할 수 있느냐는 것이다. 필자들은 당시 의문에 대한 답으로 영국과 프랑스의 자체 핵 획득, 기타 회원국 핵 공유, 미 무기 유럽기지 배치를 꼽았다. 현재 핵확산금지조약 NPT 은 핵보유국의 비보유국 상대 양여를 금지하고 있다. 필자들은 이런 이유로 미국도 한국과의 핵 공유 합의에 관심이 없다고 전했다. 이 때문에 결국 영국과 프랑스처럼 한국이 자체적으로 핵을 획득하는 방안이 해답이 될 수 있다는 게 이들의 시각이다. 이 경우 한국이 북한과 마찬가지로 국제적으로 고립될 수 있다는 우려도 있다. 그러나 필자들은 북한의 핵개발은 불법이었고 복수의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안을 위반한다 라면서도 한국의 경우 합법적이고 정당화할 수 있다 라고 주장했다. 이들은 이와 함께 가입국의 탈퇴를 규정한 NPT 10조를 꼽았다. 해당 조항은 특별한 상황으로 국가의 중대한 이해관계가 위험에 처할 경우 가입국이 조약에서 탈퇴할 권리를 보장한다. 이 조항을 한국이 오늘날 직면한 상황에 정확히 적용 가능하다는 것이다. 필자들은 북한의 불법적인 핵무기 개발과 한국을 상대로 한 위협은 정확히 특별한 상황이라는 요건을 충족한다 라며 한국의 핵무기 개발은 북한의 행동에 대한 비례적인 대응이 될 것이라고 했다. 이어 한국이 실제 이 방향으로 갈 수도 있다고 덧붙였다. 이들은 동맹의 기반 약화를 고려하면 이것이 최적의 길일 수도 있다 라며 한국 정부가 이런 단계를 밟기로 한다면 미국은 그게 무엇 때문인지에 비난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 라고 북한의 불법 핵 프로그램을 겨냥했다. 이어 소중한 동맹을 정치적으로 지지해야 한다. 라고 강조했다. 2. 한국의 핵 보유는 이제 정당방위다. 마침내 핵 보유 논의가 시작됐다. 북한의 대남 선제 핵타격 법제화, 전술핵 부대 운용으로 남북 간 핵 균형, 안보 균형이 무너져 더 늦출 수 없는 시점에 도달했다. 그러나 확장 억제부터 전술핵 재배치, 핵 공유, 독자 핵 개발까지 다양한 주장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와 오히려 혼란스럽다. 소크라테스의 말처럼 복잡한 상황의 정돈을 통해 한반도 핵균형을 위한 지혜를 찾아보자. 첫째, 왜 핵을 보유해야 하는가? 우리가 실전 배치한 현무4 미사일의 탄두 중량은 2T, 2030년 목표로 개발 중인 현무5는 6T이다. 이에 비해 북한이 수십 기를 실전 배치한 핵탄두의 위력은 12, 10노트이고 2017년 6차 핵실험 당시의 폭발력은 최소 50노트에서 최대 300노트까지 추산된다. 남북이 권투 경기를 하는데 우리가 한 대 칠 때 2만 대에서 150만 대를 맞아야 하는 게임이 됐다. 균형을 맞추지 못하면 지는 게임이다. 둘째, 미국의 확장 억제로 충분하지 않은가. 윤석열 조 바이든 대통령 회담으로 확장 억제 전략협의체 EDSCG가 재가동되고 확장 억제 강화 논의도 시작됐다. 그러나 북한의 핵공격 때 미국이 뉴욕 로스앤젤레스 핵타격 위험을 감수하고 서울을 지키겠느냐는 의문은 해소되지 않는다. 또 미국의 핵항모 잠수함 폭격기가 전개해도 임시조치일 뿐이고 비용이나 타분쟁 지역 파견 등 다른 문제들이 발생한다. 북핵 억지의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은 될 수 없다. 셋째, 핵 보유는 어떻게 할 수 있나? 전술핵 재배치, 핵 공유, 독자 핵 개발의 순서로 갈 수 있다. 전술핵 재배치는 1991년 철수한 미군 전술 핵무기를 다시 가져다 놓는 것이다. 운용은 주한미군이 한다. 핵 공유는 나토의 전례를 따를 수 있다. 독일, 이탈리아, 네덜란드, 벨기에, 튀르키예에 미 전술핵이 배치돼 있는데 해당국은 핵 전략 전술을 공유하며 폭격기 등 핵투발 수단을 제공할 수 있다. 핵무기는 1950년대 개발된 기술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능력으로는 수개월 내에 독자 핵무장이 가능하다. 넷째, 국내 여론 수렴부터 필요한데 더불어민주당이 반대하지 않는가. 독자 핵무장 찬성 여론도 60%가 넘는다. 민주당은 비판할 처지가 못된다. 김대중 정권은 북한이 핵을 가질 의지도 능력도 없다고 오판 또는 거짓말을 했고 노무현 대통령은 북한의 핵미사일 개발에 일리가 있다고 옹호했으며 문재인 정권은 김정은의 엉터리 비핵화 의지를 팔아 시간을 벌어줬다. 다섯째, 비핵화 정책은 포기하는 것 아닌가. 우리가 핵을 보유하지 않는다고 북한이 핵을 포기하는가? 어리석은 질문이고 친북적 인식이다. 여섯째, 미국 반대를 극복할 수 있나? 북한의 핵무장에는 미 역대 정부의 오판도 작용했다. 미 정부는 기본적으로 핵 확산 방지에 중점을 두겠지만 미국 내에서도 달라진 국제사회 현실에 맞춰야 한다는 의견들이 나온다. 케네스 월츠 전 컬럼비아대 교수의 핵 확산 낙관론이 있고 다트머스대 제니퍼 린드 데릴 프레스 교수, 수미 테리 윌슨 센터 아시아국장 등은 한국의 독자 핵 무장이나 핵 보유를 지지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도 재임 중 한일 독자 핵 무장까지 거론했다. 미국과 전략적 대화를 할 수 있다. 일곱째, 국제사회는 어떻게 설득할 것인가? 핵확산 방지 조약 NPT 제10조는 비상사태가 지상이익을 위태롭게 하면 탈퇴할 권리를 가진다 고 규정한다. 우리 상황이 그렇다. 권리라는 규정은 정당방위를 인정하는 근거가 될 수 있다. 설득할 논리도 충분하다. 여덟째, 어떤 논리가 있는가? 전문가들은 한반도 핵균형을 먼저 실현하고 2045년 혹은 2050년이라는 목표 시한을 정해 다시 한반도 비핵지대화를 추진하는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있다. 아홉째, 일본도 핵 무장하면 위험이 커지는 것 아닌가. 핵을 가진 이웃은 충돌하지 않는다는 것이 핵 확산 낙관론이다. 중국과 인도는 국경 분쟁이 나도 삽과 죽창, 도끼로만 싸운다. 열 번째, 앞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국가의 생존은 법과 도덕, 종교에 앞선다는 국가 이성의 작동이다. 우리 국민이 한 목소리를 내면 국제 여론도 주목한다. 여기에 윤석열 대통령의 의지, 외교 안보 당국자들의 능력과 열정이 필요하다. 윤 대통령의 담대한 구상은 북한 경제 지원이 아니라 한반도 핵균형이 돼야 한다. 3. 일본 나토식 핵공유 논의 본물, 비핵 3원칙 넘어 무엇을 노리나? 지난달 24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뒤 세계 유일의 피폭국이라는 점을 내세워 반세기 넘게 비핵 3원칙을 지켜온 일본에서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 식 핵공유 논의가 뜨겁게 진행되고 있다. 이번 논의가 한일을 포괄하는 핵확산 움직임으로 이어지면 중국과 북한을 자극해 본격적인 핵경쟁이 벌어질 수도 있다. 일본에서 오랫동안 사회적 금기로 여겨진 핵 관련 논의의 첫 물꼬를 튼 이는 아베 신조 전 총리였다.
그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나흘째인 지난달 27일 후지TV에 출연해 세계의 안전이 어떻게 지켜지고 있는지 현실에 대한 논의를 금기시해서는 안 된다 며 독일과 네덜란드는 미국의 핵무기를 공동 운용하고 있다. 일본도 다양한 선택사항을 시야에 두고 논의해야 한다. 고 말했다. 미국이 나토 회원국에 전술핵을 배치해 이들 나라와 공동 운용하는 핵공유 방식을 일본도 검토해야 한다는 취지의 발언이었다. 미국은 현재 독일, 이탈리아, 네덜란드, 벨기에, 터키 등 나토 회원국 5개 나라에 전술핵 B-61을 100여 기 배치해놓고 있다. 미군이 관리하지만 투하 임무는 나토 회원국 공군이 맡는다. 유사시 워싱턴에서 긴급행동 메시지 발신 코드를 보내면 유럽 주둔 미군이 이를 수신의 진본인지 확인한 뒤 전술핵의 발사 코드를 입력하고 나토 회원국에 넘기는 것이다. 핵공유란 이름은 이런 독특한 운용 방식에서 기인한다. 자민당 내 최대 파벌의 수장인 아베 전 총리가 핵공유 논의에 봉인을 풀자 논의가 급물살을 탔다. 다카이치 사나에 자민당 정조회장은 비핵 3원칙의 하나인 반입하지 않겠다에 대해 예외를 둘지 논의를 해야 한다 고 동조했고, 아베 전 총리의 정치적 맞수였던 이시바 시게루 전 간사장도 검증 없이 비핵 3원칙을 계속 유지하는 것만이 옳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고 말했다. 당내 2인자인 모테기 도시미쓰 간사장도 핵무기를 일본에 배치하는 것이 아니라 유사시 사용할지 의사결정에 관여하는 구조라면 비핵 3원칙에 즉각 위배된다고 할 수 없다고 밝혔다. 도전받는 일본 비핵 3원칙. 일본 주요 정치인들이 핵공유 관련 논의에서 언급한 비핵 3원칙이란 일본은 핵무기를 제조하지 않고 보유하지 않으며 반입하지 않는다는 대원칙을 뜻한다. 사토 에이사쿠 전 총리가 1967년 중의원 예산위원회에 출석해 이 원칙을 처음 언급했고, 일본 중의원 본회의에서 1971년 11월 일본 정부는 비핵 3원칙을 준수한다는 결의를 채택했다. 이후 일본에서 이 정책은 하나의 국시처럼 반세기 넘게 유지돼 왔다. 일본이 미국과 핵공유를 한다면 3원칙 가운데 반입하지 않는다 부분을 수정해야 한다.